골룸 종이 가면입니다. 그동안 공부하신 종이 기법이 어떻게 쓰이는지 설명합니다. 위와 같은 볼륨은 삼자 둥글리기의 응용입니다. 사람의 얼굴 표현에선 자연스러운 볼륨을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위와 같은 볼륨은 족집게 찝기를 사용합니다. 두드러지고 회화적인 볼륨을 만들어냅니다. 좌우 대칭보다 느낌 가는 대로 작업해주세요. 위와 같은 볼륨은 족집게 꺾기를 사용합니다. 붓의 농담을 표현하듯 강약 조절을 해주세요. 핸드 꺾기, 끝선 둥글리기, 족집게 꺾기를 병행하며 볼륨을 잡아갑니다. 볼륨의 밸런스가 맞는지 확인합니다. 헤어 표현에선 둥글리기를 사용합니다. 둥글림의 강약을 조절해 표현합니다. 눈썹은 본드가 튀어나오지 않도록 유의하며 완성합니다. 공부하신 종이 기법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응용하시느냐에 따라 다양한 구현을 하실 수 있으니 여러 작품을 하시면서 자신만의 기법을 만들어 보세요.